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서 빨리 왔거든요. 빨리 와서 12시 46분에 집에 도착했어요. 그래가지고 마루 쓰다듬어주고 마루 쓰다듬어주고 마루랑 놀아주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오늘 해피하우스 센터 가가지고요. 인형을 선물 받았거든요. 불가리스 친구라고요. 먹는 불가리스가 아니고 불가리스가 아니라요. 그 불가리스 별 모양 된 친구인데 뚱이라고 있어요. 스폰지밥에 나온 뚱이라고. 그 인형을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완전 기분 좋았어요. 기분 좋았는데 표정이 그렇게 좋지 않죠? 오늘 몸 상태가 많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냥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기분이 안 좋으신 게 아니라 몸 상태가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약간 우울하고 기분이 처지고 막 했어요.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할 텐데요. 6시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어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또 오늘 머리 언제 감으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요 오랜 시간이라 했어요. <laughs> 도대체 언제신데 해서 한 2주 넘었다 했어요. 그러니까 머리를 자주 감으세요. 지금 머리가 뻣뻣함이 넘어서 떡져 있다고 가대요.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그 선생님 마지막으로 출근한 날이었는데 그런 말이 들어서 좀 씁쓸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에는 늘 선생님들은 다음에 오겠다 해놓고 안 오대요. 약간 그렇네요. 누구라고는 말 안 하겠는데요. 그 사람은 자기 말하는지 알 거예요. 정땡땡이라고 <laughs> 정땡땡 선생님이라고. 내가 진짜 많이 잘 따랐던 선생님인데 사실 썩 좋아하진 않았는데 좋아하는 척 장난을 많이 쳤던 것 같아요. 솔직히 미남이었어. 제가 미남 좋아하거든요. 미남 좋아해요. 잘생긴 사람 좋아해요. 그 얘기를 하니까 기분은 좋아지는데 그 선생님 얼굴이 기억이 안 나네요. 선생님 얼굴이 기억이 안 나요. 정땡땡 선생님 얼굴이 이젠 기억이 안 나요. 얼굴, 그 키랑 몸이 있잖아요. 바퀴벌레가 3등분이듯이요. 몸, 팔, 가는 팔, 다리는 기억나는데 얼굴이 기억 안 나요.
그만두신 지 언제 됐다고 내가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그만두신 지 한 몇 달 됐나 모르겠어. 한 3개월 됐나? 3개월 만에, 3개월이 아니라요. 새로 선생님 오자마자 바로 잊어버린 것 같아요. 새로운 선생님 근데요. 중요한 거요. 중요한 건 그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일하시고 가시는데 제가 그만 이름 아직까지 몰라요. 3, 4개월 됐는데도 이름 아직까지 몰라요. 나도 참 대단한 것 같아. 그죠잉?